예, 우리가 로마서 십이 장에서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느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말씀했고, 그리고 이제 우리들에게 그리스도인다운 삶, 삶의 제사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십삼 장으로 넘어오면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이 세 가지 방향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세 가지 방향. 첫 번째는 이 국가에 대한, 그러니까 세상, 사회에 대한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이웃에 대한 것이고, 세 번째는 나 자신에 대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 가지 방향으로 그리스도인의 삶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한 말씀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차례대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일 절부터를 보시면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권세에 대한 말씀인데요. 성경이 말하는 권세가 가지고 있는, 이게 이제 뭐 정치, 지도자, 국가 뭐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하는데요. 어떤 모습으로 이 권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느냐 하면 삼 절을 보시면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선을 행하는 사람은 권세로부터 칭찬을 받게 될 것이고 악을 행하는 사람은 이 권세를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선을 행하는 사람은 권세를 두려워할 이유가 없고 악을 행하는 사람은 권세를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뭐냐? 이 권세가 선과 악에 대해서 올바른 판단을 내려야 한다는 전제 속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권세를 허락하셨을 때 왜 권세를 주셨느냐? 그 사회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질서 속에서 잘 다스리라고 칼의 권세를 주신 거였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권세가 있는데 악을 행한 사람이 오히려 득세하고 선을 행한 사람이 권세를 두려워하게 된다. 그러면 그건 하나님께서 이 권세를 향해서 가지고 계신 하나님의 뜻과 기대에 어긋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이렇게 보면서요, 정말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뜨겁게 기도해야 할 이유를 여기에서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요, 우리들에게, 우리 국민, 시민들에게 권세 복종하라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권세에 대해서 뭐 이렇게 저항하거나 뭐 여기에 보면 세금을 내는 이야기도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런 모든 면에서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국가의 질서들을 잘 지키죠. 근데 동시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이 국가가, 권세가 원래 하나님께서 부여하셨던 그 권세를 부여하셨던 의도, 선과 악을 잘 갈라서 선인은 두려워할 것이 없고 악인은 두려워하게 만드는 정당한 권력의 집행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할 의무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께서 보시는 이 세상을 향해서 가지고 계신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성도가 해야 될 거룩한 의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점에서 이제 여기에 본문에서 계속 그 관점에서 말씀하고 있죠. 사 절을 보시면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이때 사역자는 도구를 뜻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도구라는 거예요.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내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육 절에서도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느니라. 그렇죠? 하나님의 도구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동시에 그런데 이제 이 권세가 신앙을 핍박하는 경우들이 있죠. 실제로 우리의 역사를 보면 권세가 올바른 신앙을 핍박했던 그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뭐 서양 역사만 봐도요. 카톨릭 교회가 개신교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처형하고 죽이는 일들도 굉장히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피하기도 하고 또 숨어 들어가서 숨어서 은신하면서 신앙을 지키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경우들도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그런 경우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그 신앙의 양심을 이렇게 꺾으려고 하는 경우에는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저항해야 될 필요가 있죠. 그게 이제 우리 한국의 역사, 우리에서도 신사참배 반대 운동으로 나타났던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영적인 영역에서 내가 하나님께 충성하는, 하나님께 복종하는 이 일에 대해서 그것을 강제적으로 못하게 하고, 그리고 일본 신을 참배하게 한다든지 아니면 다른 신을 참배하게 한다든지 그런 상황이 되면 그것에 우리 신앙인들은 어, 그 권세에 복종해서 내 신앙의 절개와 지조를 꺾을 수 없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국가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정말 우리가 우리나라 우리 민족이 정말 하나님의 뜻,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잘 분별해서 이 땅의 위정자들이 나라를 잘 다스릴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또 그 속에서 그 신자들, 성도들의 기도 속에서 우리나라가 또 이 땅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든든히 세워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옛날에 사실은 몇십 년 전만 해도 기도원 가면 다 그게 붙어 있었잖아요. 구국성회, 구국기도회 뭐 이런 거 언제나 뭐 그렇게 구국이라는 단어를 놓고 기도 많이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요즘은 그런 게 이렇게 많이 사라졌어요. 정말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야 그것이 우리의 삶과 직결되어 있기 때문이고 우리 자손들의 미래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오늘도 금요 기도회로 모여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텐데요. 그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위정자들이 잘 다스릴 수 있도록 특별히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이웃에 대한 내용이에요. 팔 절부터를 보시면 이웃에 대한 내용으로 이어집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무슨 말이죠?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누군가에게 내가 빚을 졌으면 그 빚을 갚고 살아야 된다. 누군가에게 피해를 끼치는 삶을 살면 안 된다라는 의미도 있어요. 근데 동시에 여기에서 한 가지 중요하게 발견하게 되는 것은 우리는 다 사랑의 빚을 지고 산다는 거죠. 내가 다 갚을 수 없는 사랑의 빚을 지고 사는 존재라는 거예요. 사랑의 빚을 지지 않을 수 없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 빚도 지지 말라. 그죠? 사랑의 빚은 지지 않을 수 없어요. 우리가 부모님께 우리가 진 사랑의 빚 어떻게 갚으시겠습니까? 갚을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내가 우리 자녀들에게 베푼 사랑, 우리 자녀가 사랑의 빚을 나에게 다 갚을 수 있느냐? 없어요. 그거 기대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의 빚은요, 우리가 다 갚고 살 수 없어요. 나에게 사랑을 준 그 사람에게 다 갚고 살 수 없단 말입니다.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내가 사랑의 빚을 그 사람에게 다 못 갚았잖아요. 그러면 나는 내가 받은 이 다 갚지 못한 사랑으로 어떻게 해야 되죠? 다른 사람에게 흘려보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받은 그 사, 내가 받은 그 사랑의 빚을 다 갚으려고 해도요, 그 사람이 이 땅에 없어요. 어떻게 갚습니까? 그럼 내가 받은 사랑, 내가 갚지 못한 사랑의 빚을 가지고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흘려보내는 거죠. 그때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웃을 향한 사랑을 제대로 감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그래서 우리가 정말 내게 주신 이 사랑 가지고, 하나님 사랑 가지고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되 그가 나에게 돌려주기를 기대하지 말고, 사랑의 빚은 갚을 수 없는 거기 때문에 내가 사랑을 이만큼 해놓고 반드시 받아야겠다, 그건 진짜 사랑이 아니에요. 사랑의 빚은 갚을 수 없는 거니까 우리가 정말 내가 받은 이 하나님 사랑 가지고 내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사랑을 하되 그냥 내가 받을 대가를 기대하지 말고 흘려보내는 사랑으로, 그냥 주고 더 이상 기대하지 않는 사랑으로, 주는 것으로 기뻐하는 사랑으로, 그렇게 해서 사랑이 율법의 완성이다라고 하셨는데, 그렇게 사랑함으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 내용이에요. 십일 절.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자, 이것은 우리 자신의 삶에 대한 겁니다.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다. 깰 때가 되었다. 이는 너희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성도는 언제나 마지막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입니다. 오늘이 천년만년 계속될 것처럼 생각하고 사는 사람은 그것은 하나님 안에 있는 신앙의 사람이라 할 수 없어요. 우리는 언제나 내 인생의 종착 지점이 하나님 앞이고, 그리고 내가 그 하나님 앞에 언제 설지 모르는 그런 존재라는 걸 언제나 기억하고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신자예요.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세상 종말이 되면 물론 모든 것이 다 구원이 완성에 도달하죠. 그러나 동시에요, 우리는 언제나 개인적인 종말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내가 오늘 죽으면 나는 하나님 앞에 오늘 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깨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아침에 눈뜨게 하시고 이 자리로 나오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하신 것, 이게요, 내 인생에 허락하신 은혜이고 기적이고 오늘이 하나님 내게 주신 마지막 기회다 생각하고 내가 살아가는 것, 그게 신자의 삶이라는 겁니다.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십이 절을 보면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성도는 지금이 내가 살아가는 이 시간을 낮의 시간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쭉 나오잖아요. 지금이 낮의 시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언제나 빛 가운데 거해야 된다. 빛 가운데서 거해야 한다. 그것이 신자의 삶이다. 내가 하나님 앞에 설 것이고 지금 이 시간은 하나님 은혜의 빛 가운데 내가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빛의 자녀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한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다 지금이 어두움의 시간이다 생각하고 지금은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 내 욕심을 위해서 살아도 된다라고 생각하고 살지만 육신의 눈으로 보면 우리가 다 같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내가 살아가는 정말 내 영혼의 시간은 세상 사람들과 달라야 한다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 다 사는 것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나는 하나님 앞에서 빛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늘 분별하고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점에서 오늘 로마서 십삼 장의 마지막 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어야 한다. 주님 내게 주신 그 은혜의 옷, 주님 내게 주신 그 사랑의 옷, 주님 내게 주신 그 믿음의 옷으로 하나님 앞에 무장하고 전신갑주 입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내게 입혀주신 그 십자가 보혈이 묻은 흰옷을 입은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그래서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서 하나님의 뜻이라면 사람들은 다 동쪽으로 가더라도 하나님, 저는 남쪽으로 가겠습니다. 서쪽으로 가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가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런 자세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로마서 십이 장 이후에 십삼 장에서 세 가지 방향으로 우리 신자의 삶, 성도의 삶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내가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되 흘려보내는 사랑으로 사랑해야 한다. 세 번째, 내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나는 언제나 주님 앞에 설 하나님의 사람임을 기억하고 빛 가운데서 하나님 주신 은총의 빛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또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주님 기뻐하시는 성도의 삶, 신자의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사명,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 기억하고 간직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이 이루어지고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악이 벌받는 그러한 세상, 그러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평화와 통치, 하나님의 질서가 온전히 이루어지는 그런 우리 나라와 민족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더욱더 무릎 꿇어 기도하게 하시고 그 속에서 정말 이 나라 이 땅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그런 나라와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웃을 대하여 정말 주님 주신 사랑으로 사랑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리하여서 하나님 내게 주신 그 사랑을 흘려보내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설 신자의 그 삶의 종착 지점을 늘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며 오늘도 어두움 가운데가 아니라 빛 가운데 걸어가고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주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금요 기도회로 모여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에 응답하여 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정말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제목에 주님 주시는 더 큰 응답, 더 큰 은혜, 더 큰 인도하심, 더 큰 주님의 그 역사를 체험하고 누리며 간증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